드디어 학교 끝. 학생 짐을 들어야 하는데 도와줘. 네, 버스 정류장만 데려다 줄게요. 그려 고맙. 이 버스를 타면 되겠네. 학생 내가 보답으로 낡은 시계 줄게. 아내.
이게 손목시계인가? 한번 써봐야.
지. 뭐지 으아.
여긴 어디야? 인간이다. 침입자는 죽는다. 공격.
자.
아유 힘들어.
이제 자.
원래 세계로 가자. 아유 힘들었다. 이 시계는 위험한 것 같네. 버려야.
지.